최근 MBC 관찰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이영자와 함께 제주도 여행기를 공개한 방송인 홍진경은 7일 방송에서 과거 자신이 제주도에 살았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모른다며 제주도는 자신에게 올곧이 힐링을 주는 장소이고 난소암 투병 당시에도 제주도로 내려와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홍진경은 제주도에 한번 발을 들여놓기 시작하면 제주도와 손절하기 쉽지 않다며 자신이 직접 제주도에 머물면서 대자연과 산림욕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정비하고 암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죠. 홍진경은 암을 극복하면서 이제는 항상 죽음을 대비하며 살려고 하는 습관이 생겼다며 달라진 인생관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성공한 CEO의 유명 방송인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홍진경이지만 홍진경의 인생은 그야말로 다사다난 파란만장 그 자체였습니다. 홍진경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1977년생으로 올해 나이 46이 된 홍진경은 고등학교 재학 중이던 1993년 SBS 제2회 슈퍼모델 선발대회를 통해 처음으로 얼굴을 알렸습니다. 당시 홍진경의 나이 17세였고 참가자들 중 최연소 참가자였습니다. 홍진경은 자신의 성격에 대해 원래 끼도 없고 굉장히 조용한 성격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 그렇게 내성적이었던 홍진경이 고등학교 재학 시절 수많은 카메라 앞에 서야 하는 슈퍼모델 대회에 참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과거 홍진경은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한의사셨고 동네에서 조그맣게 한의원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원래 저는 글 쓰는 걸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죠. 당시 저는 미국 유학을 준비 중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쓰러지면서 집안 형편이 크게 어려워졌죠. 저는 아버지가 제 유학 비용을 대줄 수 없다는 생각에 상금이 걸려있던 슈퍼모델 대회에 나가 제가 직접 유학 비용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대회에 나갔던 거예요.
라며 아버지의 병환으로 고등학교 때 어쩔 수 없이 모델 대회에 참석하게 된 계기를 설명했습니다. 홍진경은 그 대회에서 큰 상은 수상하지 못했지만 1990년대 초반 당시만 해도 예쁜 모델들이 각광을 받던 시기였는데 홍진경의 독특한 비주얼과 독보적인 캐릭터는 모델계의 신선한 충격을 불러일으켰고 홍진경은 이 대회에서 최연소 참가자라는 특징을 살려 당돌하면서도 개성있고 재치있는 포즈와 눈빛, 장난기 넘치는 동작 등으로 베스트 포즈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홍진경은 이제 아버지를 대신해서 자기가 집안의 소녀가장 역할을 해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슈퍼모델 선발전 당시 독특한 캐릭터로 큰 화제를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6개월 동안 홍진경을 찾아주는 방송국이 전무했었다고 합니다.
홍진경은 어떻게 해서든 이 기회를 살려 돈을 벌어야 하는 간절함이 있었는데 예상과는 달리 아무도 자신을 찾아주지 않자 자기가 직접 발벗고 나서게 됩니다. 당시 모델 선배 중 이종희가 있었는데 홍진경은 이종희와 다른 모델들이 쇼 프로그램 녹화차 방송국에 간다는 말을 듣고 자신이 가방이라도 들어주겠다며 무작정 언니들을 따라 촬영장에 쫓아갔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홍진경은 다짜고짜 PD를 찾아가 제발 자기도 다른 모델들과 함께 방송에 출연할 수 있도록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당연히 PD는 거절했죠. 하지만 홍진경은 PD를 붙들고 늘어지며 계속해서 방송 출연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PD가 어느 누군가와 계속해서 실랑이를 벌이자 방송 관계자들이 무슨 일인가 웅성거리며 몰려들었고 홍진경은 민망하고 창피해서 얼굴이 빨개졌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진경은 이번 기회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계속해서 PD를 졸라댔고 그렇게 홍진경이 시끄럽고 피곤하게 굴자 다른 방송 관계자가 나서서 쟤 뭐야, 그냥 한번 올려봐 라고 결국 출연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천금 같은 방송 출연 기회를 얻게 된 홍진경이었지만 대본을 수정할 틈도 없이 급하게 출연이 결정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른 모델들에게는 질문이 쏟아졌지만 자신에게는 질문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위기감을 느끼게 된 홍진경은 다른 모델들에게 들어온 질문을 중간에서 가로채며 자기가 일일이 대답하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모델 언니들은 큰 상도 받았고 앞으로도 방송 기회가 많겠지만 베스트 포즈상으로 반짝 화제몰이를 하고 끝이었던 자기에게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무조건 여기에서 떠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고 고백했죠. 그렇게 고등학생 소녀가장 홍진경은 다급함과 간절한 마음에 지금까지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재미있는 얘기들과 온갖 재롱을 다 부리며 첫 방송 출연에 사활을 걸었고 어린애가 방송에 나와서 밉지 않게 나대는 모습에 시청자들은 크게 반응했습니다. 그런 각고의 노력 끝에 홍진경은 그 다음 주부터 계속해서 고정 출연자로 방송활동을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홍진경이 갑자기 방송국에 나타나 하루아침에 유명 프로그램 고정을 꿰차고 너무 잘 나가게 되자 당시 방송가에서는 홍진경이 어느 누구 PD 딸이다, 부잣집 딸이다 등등의 각종 루머가 퍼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당시 그 프로그램의 진행자였던 이경규 역시 속으로 홍진경에게 대단한 백이 있어서 저렇게 잘 풀리나 보다 라고 오해했었다고 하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본격적으로 예능 활동을 시작하게 된 홍진경은 이후 1994년 SBS 기쁜 우리 토요일에서 이영자가 진행하는 영자의 전성시대의 보조 MC로 출연하며 이영자와 처음 인연을 맺게 되었고, 홍진경은 이영자 때문에 자신이 지금의 홍진경이 될 수 있었다며 늘 이영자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고백했을 정도로 이영자는 언니로서 이유 없이 홍진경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영자는 1991년 MBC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했고 1994년 SBS 기쁜 우리 토요일에서 영자의 전성시대 코너를 이끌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영자와 홍진경 모두 이 프로그램을 통해 오늘날의 이영자, 홍진경으로 우뚝 설 수 있게 된 것이죠. 영자의 전성시대에서 이영자와 홍진경은 버스 안내양으로 변신해 당대 최고의 스타들을 버스에 태우고 공태를 곁들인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영자는 일부러 구수한 충청도 사투리를 사용하며 우직한 시골 처녀 이미지를 구축했고 탄탄한 연기력에 재치 넘치는 멘트, 돌발 상황에서도 순발력 있는 입담으로 코너의 재미를 톡톡히 살렸습니다. 그런 이영자의 옆에서 홍진경은 장단을 맞추며 코너의 분위기를 한층 띄웠습니다. 당시 이영자의 안 계시면 오라이 멘트는 당대 최고의 유행어가 되기도 했습니다. 홍진경은 과거 인생술집에 출연해 이영자와의 만남과 인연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영자 언니와 처음 방송을 함께 했을 때 제가 사춘기 시절이었어요. 영자 언니의 안 계시면 오라이를 지금은 100번도 쉽게 할 수 있지만 그때는 제가 방송에서 그 말을 하는 게 너무 창피했어요. 제가 사실 내성적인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 말을 정말 못하겠다고 언니한테 말했더니 영자 언니는 내가 아예 프로그램을 안 하고 싶어 하는 줄 알고 갈등이 생기기도 했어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제가 매니저도 없이 혼자서 힘들게 방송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영자 언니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매니저 해줄게 라며 매니저 역할을 자처해줬어요. 그때가 1995년이었죠. 언니는 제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무보수로 돈을 한 푼도 떼지 않았고 경비 역시 모두 언니의 사비로 충당했어요. 당시 영자 언니는 톱스타였는데 제 출연료를 높이려고 본인 출연료를 낮추고 제 섭외를 위해 무릎을 꿇은 적도 있었어요. 영자 언니와 저, 정선희 언니 이렇게 셋이 행사를 가도 언니는 출연료를 셋으로 똑같이 나눠서 저희에게 주셨죠.
라며 1994년 메인 MC와 보조 MC로 만나 30년 가까이 이영자와 친자매처럼 가까이 지내고 있는 친분을 설명하면서 이영자가 자신에게 맏언니처럼 물심양면으로 챙겨주고 베풀었던 일화를 소개했습니다. 당시 홍진경은 이영자에게 왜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냐고 물었는데 이영자는 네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아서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홍진경은 자기가 인복이 정말 많다며 통큰 이영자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런 홍진경에게도 인생의 큰 고비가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있었습니다. 홍진경은 2014년 30대 후반에 어린 나이에 난소암 진단을 받게 됩니다. 당시 홍진경은 암 진단 후 6개월 만에 힐링 캠프에 출연해 암투병 사실을 고백하며 항암 치료를 받느라 머리털과 눈썹이 다 빠지고 힘들었다며 이번 여름이 인생에서 너무 길고 가장 힘든 여름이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죠.
당시 홍진경은 자신이 예능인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방송에 나와 암투병을 고백하는 것이 싫어서 암투병 사실을 숨겨왔지만 매번 방송에 가발을 쓰고 나오다 보니 사람들이 궁금해하기도 하고 어울리지도 않는 가발을 왜 쓰고 다니냐는 비아냥을 듣기도 하는 등 투병 생활을 숨기는 데 대한 고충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신이 현재 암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밝혀야겠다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힐링캠프에 출연해 투병 사실을 공개한 것이죠. 당시 홍진경은 병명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려 많은 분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는 않다며 중요한 것은 치료가 잘 끝났고 이제는 낫는 일만 남았다며 당시 방송에서 난소암 투병 사실은 끝내 공개하지 않았었죠. 홍진경에게는 결혼도 임신도 모두 쉽지 않았습니다. 홍진경은 2003년 결혼 당시 돈이 없어서 결혼을 못할 뻔했고 아이를 갖는데도 너무 힘들었다며 당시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첫눈에 반했어요. 제가 3개월 동안 쫓아다니며 나랑 한번 살아보자고 적극 구애했죠. 그렇게 6년을 사귀고 결혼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시댁에서 반대가 심했어요. 우여곡절 끝에 결혼 허락을 받아내고 이제 결혼식을 올려야 하는데 제가 돈이 없었어요. 그때 제가 방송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었을 때였지만 집안의 가장이었기 때문에 아빠 병원비며 집안 생활비, 동생 학비 등 제가 다 책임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 전재산 2천만 원이 전부였어요. 그걸로 결혼식도 올리고 집안 생활도 해야 했는데 막막했죠. 그렇게 돈 걱정을 하고 있던 중에 저의 친척분이 쫓기는 표정으로 저한테 찾아와서 돈 좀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너무 다급해 하셔서 어쩔 수 없이 2천만 원을 빌려드렸는데 신기하게도 2천만 원을 손에 쥐고 있었을 때는 별별 생각으로 머리가 아팠지만 오히려 가지고 있던 것을 모두 내려놓으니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더라고요. 결혼식도 주위의 도움으로 오히려 더 잘 진행됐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출산에 대해서도 홍진경은 큰 어려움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남편이 5대 독자라 저는 아이를 간절히 원했는데 좀처럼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안 해본 게 없었어요. 7년 동안 시험관 시술을 받았는데 이게 한 달 내내 주사를 맞아야 하는 시술이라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고 몸도 많이 망가져서 3개월에 한 번씩 진행했어요. 제 인생을 생각하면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산 넘어 산이었죠.
라며 힘들었던 임신과 출산 과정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2010년 결혼 7년 만에 어렵게 딸을 얻게 되었는데 몇 년 후 이번엔 난소암을 진단받았으니 하늘이 무너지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참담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임신을 준비하던 시기 홍진경은 아버지를 폐암으로 떠나보내는 큰 아픔도 겪었습니다. 2007년 홍진경은 라디오 진행을 하다가 암투병 중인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갑작스러운 연락에 눈물을 쏟아 청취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는데 이후 홍진경의 아버지는 한 달 뒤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당시 홍진경의 나이 30이었습니다. 지금 아이유의 나이가 30인데 홍진경은 나이 30에 이미 인생의 모진 풍파를 모두 경험하게 된 것이죠. 홍진경에게 풍파는 계속됐습니다. 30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자신이 난소암 진단을 받게 되었고 30대의 나이에 홍진경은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암 진단을 받은 홍진경은 주변에 알리지 않고 침착하게 항암 치료와 방송활동을 병행해 나갔고 일주일 동안 몰아서 일을 하고 일주일은 제주도로 내려와 치료에 전념하는 생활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7일 방송된 전참시에서 홍진경은 이영자에게 당시 투병 생활을 설명했습니다.
암투병을 하면서 이제는 항상 죽음을 대비하면서 살려고 하는 습관이 생겼어. 나는 사실 방송일을 하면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출연료로 돈벌이를 하기 위해 했을 뿐이었어. 그런데 항암 치료 받을 때 치료 중에 예능을 보면서 깔깔대고 웃다 보면 3시간 치료가 다 끝나갔고 그렇게 남을 웃기는 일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가치를 느끼게 됐어. 그래서 이제는 내가 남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예능인이라는 사실에 굉장한 자부심이 있고 예능인이라는 게 자랑스러워.
라며 암투병 후 직업의식이 투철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치료에 전념하던 홍진경은 서서히 암의 공포로부터 벗어나 이제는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홍진경은 서울에 있으면 온전히 쉴 수 없기 때문에 제주도에 내려가 힐링타임을 가지면서 멘탈 관리와 건강 관리를 한다며 이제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일만 맡아서 하고 있고 큰 위기를 경험하고 극복하고 나니 이제는 모든 것이 너무 편안하고 좋다며 근황을 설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쭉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응원합니다.